아, 차 제대로 빠졌는데 지금? 자, 일단 빼, 일단 차좀빼 볼게요. 일단 대장님 오신대요. 내가 오늘 사전 답사를 왔어요. 고개 한번 제대로 잡을러 일단은 이게 통발이 불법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뭐쫙 끝에 물속에 잠긴 것도 막 있어요 아 근데 나 오늘 방송 키기 전에 설린이년 도망갔어요 도망가가지고 그집 부셨거든요 아니 씨발에 미니픽을 사왔는데 왜 돼지가 됐냐고 멧돼지가 오늘 짜증이 이만저만이 아니네 나한테 차를 왜 이렇게 자주 빠치냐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내 스튜디오는요, 이 자연이에요. 이 자연이 무서운 걸 어떡합니까? 이 넓은 들판에서 방송을 하는데한번 밀어볼게요! 준비, 시작! 어. 야! 하나, 둘, 셋! 야! BJ 케빈 엄님 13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뭐야? 야, 씨가 일로와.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저 윽박이와 제 친구 매이저기가 입니다 대표님 고생하십니다 서스 기는 바로 차 빠지는 방송이 레알 개꿀잼이죠 오케이 어, 대표님 윽박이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대표님 지금 어그로에 끌리신 겁니다 윽박이 방송 천대다 됐네요 내가 2018년 콘텐츠 할거 다음 주 금요일에 내가 얘기할 게 그림도 다 그렸어. 와, 대박, 진짜요? 어, 한마디만 드릴게요. 노잼이면 하지 않겠습니다. 야, 씨가! 야, 야. 야! 형들, 근데, 오늘도, 빡이뭐 고기 못 잡겠네. 다 예상하시겠는데, 오늘 나 고기 못 잡으면, 씨가 삭발하겠습니다. <laughs> 대장님! 형님! 예, 네, 역시 우리 대네 채팅창에대장업 대장어, 이거 뒤에 찍은 아유로 고맙습니다. 어저 오프로드 동호회 대장님이세요0이님별풍3호1 0 0 아, 네. 대장님이 저 정도면 난못 가는 거 아니야? 아, 나못 간다. 밖에 혼자 돌아가. 수진 넣어야더니 아, 네, 왜 좋다. 형들 아, 뭐야. 내 천천히 어 빠졌다. 내 수덥. 채소에 이렇게 찌릿내가 나냐? 아, 찌릿내요, 님 어. 아, 그거 계란 때문에 이렇게 계란 때문에 네. 아 아니 설마 제가 이 사람을 깼겠을까요 공연했잖아. 와내차 여기서 이제안 빠지네. 와 나도 운전이 늘긴 했나봐. 어차좀 뒤로 빼드려요. 우와, <laughs> 형기내차상도 <형들> 싫어요. <laughs> 역시 오프로드야. <laughs> <laughs> 전화 전화 드릴게요. 어, 자, 오늘 통발에 100%는 아니고 99% 고기가 잡혔을 거예요. 지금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오늘 통발에 고기 안 잡혀있으면, 어? 시가 눈썹 밀겠습니다. 어때? 인정? 아니, 인정. 아, <laughs> 노방종 할게요. 어때요, 형들? 인정? 숨은 열어가지고 통발 떠내려갔는데, 어? 어? 통발 어디 갔냐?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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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떠내려갔어. 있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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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봐 봤어. 와! 와! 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우와! 주작은 절대 안 해요. 아, 거기 잡았을 때는 칭찬해주면 안 돼요? 아니, 시가랑 나랑 그 오프로드 형님이랑 계속 오프로드 언니 계속 언니, 같이 언니. 하고. 형들, 나 이렇게 기쁜 날 안티랑 안 싸울래요. 오빠가 축하한다. 살다 살다가! 오빠가 부은지 이건지 잡았습니다. 어머, 살다살다가 진짜... 치치 연을 우와, 반일 사망하셨다. 고마워, 고마워. 한 4자, 사자? 4자에서 5자 와, 방생하라고 알... 미쳤습니까? 방생을 왜 내가? 오케이 형들, 그리고 윽박이 드디어 고기를 잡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축하해 주시고 응원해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나 있다 물론 낚시가 아니라 형관나 나 이제 족대랑 투발은 되 잘해요 아 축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